자, 상황을 보자. 지면이야. 공을 쏘아 올려, 지면에서. 그래서 높이가 40m 이상인 게 5초 이상 6초 이하가 되고 싶어. 이제 높이가 40이 되는 순간이 두 번 있을 텐데 첫 번째 이 순간이 t는 알파라고 해볼게. 두 번째 순간 이제 떨어지면서 높이가 40m가 되는 순간을 t는 베타라고 해볼게. 그 시각을. 그러면 지금 높이가 40m 이상인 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초 동안이야. 이 동안에 높이가 40m 이상인 거야. 그래서 지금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5초 이상 6초 이하인 거지. 그러니까 40m 이상인 게 5초 이상 6초 이하니까 이거가 이 문제 핵심이야. 이렇게 이해해 주는 게. 자, 그럼 이제 높이가 40m가 되는 순간이 알파일 때랑 베타일 때잖아. 그럼 이제 높이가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지. 정리를 해보면 5로 나누자. 일단 5로 한번 나눠주면 그리고 정리해주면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보면 문제가 이제 단순해졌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t는 알파, t는 베타일 때 그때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5 이상 6 이하가 되도록 하는 a의 어떤 정수 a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로 바뀐 거예요. 이제 새 출발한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석이 좀 이 문제의 어려운 점이었던 거고. 그럼 이제 풀어보면 근과 계수의 관계겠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렇게 되고, 그럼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 바로 할게. 이렇게 될 테고, 그럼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는 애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32가 되겠지. 지금 베타가 더 크니까 양수야. 자, 그럼 이제 루트 a제곱 마 32가 5 이상 6 이하야 해서 이거 풀어서 이 정수 a를 구해주면 돼. 이제 이거 풀어보자. 각각이 다 양수니까 제곱해도 이제 대수가 바뀌지가 않아. 각각을 다 제곱해줘.
그럼 이제 a의 범위가 루트 57에서 루트 68 사이야. 이제 정수니까 어림하자. 루트 68은 어림해 보면은 8점 몇이지? 루트 57은 어림하면 7점 몇이지? 그럼 이제 a가 정수라고 했으면 7점 몇보다 크거나 같고 8점 몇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는 8이지. 그래서 정수 a는 8이 된다. 이렇게 구하면 돼.